히든 챔피언. 말 그대로 일반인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각 분야의 최고인 기업들을 뜻합니다. 중소 중견기업이면서 세계 시장 점유율 삼 위 안에 든다면 히든 챔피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 기업이 많은 나라일수록 중소기업의 저변이 튼튼해지면서 안정적인 성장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엔 어떤 히든 챔피언들이 있을까요? 오늘 새롭게 떠오르고 있는 히든 챔피언 기업들을 함께 만나보시죠.
어느새 대기오염은 국민의 건강과 일상을 위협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런 대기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다양한 연구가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 가운데에서도 특히 차량에서 배출되는 매연을 저감하는 기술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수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디젤 매연 저감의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어떤 곳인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저희는 국내 최고의 버너 기술력을 바탕으로 디젤 매연 저감 장치의 중요 부품인 버너 시스템을 전문적으로 개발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디젤 엔진에서 발생하는 미세먼지와 인체에 유해한 가스를 제거하는 장치를 공급하여 유해 환경을 개선하고 녹색 성장을 주도하는 친환경 기업으로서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가솔린, 디젤 차량에 배출되는 매연, 일산화탄소, 질소산화물 등 각종 오염물질은 전체 대기 오염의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이들 기업은 이러한 유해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하여 공기를 정화하는 시스템을 개발하여 많은 주목을 받고 있다.
저희는 디젤 엔진에서 배출되는 입자성 물질 피엠, 일산화탄소 씨오, 탄화수소 에이치씨를 촉매 반응과 디젤 필터 시스템만으로 저감시키는 버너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도심 지역과 차량 밀집 구간에서는 차량 배출가스 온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배기 온도에 제한적이지 않은 복합 재생 방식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복합 재생 방식 중 기존 운행 차량에 장착할 수 있는 현실적인 대안으로 경유 버너를 이용한 버너 촉매 복합 재생 방식의 매연 저감 장치를 개발하여 대기질 개선에 힘쓰고 있습니다.
유럽, 미국 등의 선진 국가와 아울러 우리나라 역시 이미 디젤 자동차에 대한 강력한 규제를 실시하여 노후 차량의 매연 후처리 장치 장착을 의무적으로 시행하고 있다. 이처럼 강화된 환경 정책에 발맞춰 이들은 변화된 시장 환경에 맞는 제품을 개발하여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포집된 입자상 물질을 어떠한 운행 조건에서 재생할 수 있는 버너 시스템 기술을 가지고 있으며 소형부터 중대형까지 대응이 가능합니다. 장착 방법이 용이하며 부착 후 관리가 간편할 뿐만 아니라 배출가스 중 피엠을 약 구십 퍼센트 이상 저감할 수 있습니다. 배출가스 온도 확보가 어려운 저속, 저부하 조건에서도 강제 재생 방식으로 재생이 가능합니다.
매연 저감 장치가 제대로 작동하려면 배기가스 온도가 약 이백오십 도 이상 유지돼야 하지만 실제 도심에서 주행하는 차량의 배기가스 온도는 이보다 낮은 경우가 많다. 그렇기에 이들은 매연 저감 장치가 원활히 작동되는 기술을 끊임없이 연구 개발하고 있다.
저희 기업의 가장 큰 경쟁력은 자체 부설연구소입니다. 기존의 기술력에 만족하고 안주하는 것이 아닌 꾸준한 연구와 아낌없는 설비 투자를 바탕으로 혁신과 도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오랜 노하우를 바탕으로 다변화하는 시장 수요에 맞게 최적화된 시스템을 공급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대기 환경을 효과적으로 개선하기 위해 끊임없이 최적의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는 이들 기업. 이들은 우수한 기술력과 서비스로 글로벌 경쟁력을 확보하여 환경 개선에 앞장서고 있다.
중국과 몽골, 대만 등의 수출을 시작으로 해외 시장을 적극 개척하며 우리나라 수출 증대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요구에 맞는 제품을 최단 기간 최고의 품질로 개발할 수 있는 원천 기술을 바탕으로 현재 국내 다수의 업체 및 해외에도 수출하며 그 기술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현재 사 등급 경유차 운행 제한에 대응하는 장치가 개발 완료 단계에 있습니다. 중대형 자동차뿐만 아니라 건설 기계까지 포함하는 장치로서 경유차 운행하시는 분들께 또 다른 선택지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강한 공기 흐름 속에 화염을 지속시키는 기술을 다른 분야에도 확대 적용할 예정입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더 나은 미래와 새로운 가치 창출을 위하여 지속적으로 기술을 개발하고 친환경적이며 경쟁력 있는 제품과 서비스를 개발할 것입니다.
대기오염 배출 물질을 최소화하고 탄소 중립에 기여하고 있는 이들 기업. 앞으로 이들의 혁신적인 기술력이 지금의 대기 환경을 개선하고 나아가 저탄소 녹색 성장을 이끄는 데 앞장설 수 있길 함께 기대해 보겠습니다.
카페 옆 카페, 그리고 그 옆에 또 다른 카페가 있는 모습, 직장가나 번화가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비교적 적은 자본으로 쉽게 창업을 할 수 있는 만큼 커피 전문점은 나날이 늘어가고 있는데요. 그만큼 경쟁력을 갖고 가게를 운영하기는 힘든 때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새로운 커피 프랜차이즈 사업에 나선 기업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곳인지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 기업은 커피의 맛을 항해하다라는 모토를 기반으로 기존 커피 전문점의 한계와 문제점을 극복한 새로운 창업 아이템을 갖고 프랜차이즈 사업에 나섰습니다. 가맹비를 받지 않고 매출 프로그램을 공유하는 형태로 기존과 차별화된 전략을 갖고 있는 프랜차이즈 사업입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에 충북 진천군에 법인을 설립했고요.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본사 사옥을 준공하고 카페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준비 기간을 거쳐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전국 프랜차이즈 가맹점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들 기업은 지난 이천이십 년 충북 진천군 혁신도시 내에 본사 건물을 세워 이듬해 유월 사옥 준공식을 갖고 프랜차이즈 가맹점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 본사 매장을 오픈했다. 이 기업의 프랜차이즈 사업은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도 이미 여러 지역에서 가맹 문의를 받고 있다.
언제부턴가 카페가 생기면서 가맹 체인 사업으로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다방이라는 과거의 업종은 변화하는 시대를 따라가지 못하고 커피 전문점이라는 체인 사업에 밀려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개인이 전적으로 운영하면서도 어떻게 대기업 브랜드 같은 홍보 효과와 인지도를 얻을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색다른 방식의 프랜차이즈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십이 세에 첫 사업을 시작한 후 벌써 사십 년 동안 여러 사업의 길을 모색해온 대표. 그동안 사업을 하면서 많은 역경도 있었지만 보람 있는 날도 많았다고 한다. 대표는 이러한 역경과 노력을 바탕으로 그동안 배운 경영 철학을 담아 커피 가맹 체인 사업에 뛰어들었다.
기존의 브랜드에서 가맹점을 낼 경우 창업교육비, 가맹비, 원재료를 비롯한 필수 품목, 구매비, 보증금을 내야 하고 상표 사용료 및 경영 지원에 대한 대가로 매달 로열티를 지불해야 합니다. 하지만 저희 기업이 가맹점이 되시면 가맹비가 없는 것은 물론 매출 이익을 전부 가맹점주가 취할 수 있습니다. 저희 본사에서 영업 마케팅을 한 결과에 따른 매출 증대분에 대해서만 수수료를 지급하시면 되기 때문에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어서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카페 사업이 레드오션이 되고 경기 침체로 매출이 하락하면서 소상공인들이 브랜드 로열티와 배달비 등을 감당 못해 매장을 정리하는 안타까움을 지켜보며 대표는 이를 돌파하기 위한 방법을 공동 마케팅 전략에서 찾았다.
저희 가맹점이 되시면 가맹비 없이 엠오유만 체결하면 됩니다. 포스 단말기를 무상으로 대여해드리고 가맹점 스티커, 포스터, 이벤트 마케팅, 홍보 등도 본사에서 지원합니다. 기존의 상호와 간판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고 저희 기업과 엠오유를 체결했다는 스티커만 붙이면 되기 때문에 개인이나 소규모 카페의 경우 상호와 메뉴, 가격 등에 유지한 채 영업을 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이들 기업의 가맹점이 되면 상호명을 공유할 수도 있고 원래 운영하던 가게명 그대로 유지할 수도 있다. 가맹비를 내지 않고 공동 마케팅 효과를 누릴 수 있는 신개념 프랜차이즈, 소규모 자본으로 창업을 준비하는 예비 창업자들이라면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
대기업 브랜드가 좋은 자리를 선점하고 체인 본사에서 대대적으로 큰 규모의 광고를 해서 인지도를 높이기 때문에 동네 작은 카페들은 경쟁력을 찾기가 힘든 것이 현실입니다. 공동 마케팅 전략을 가진 저희의 신개념 프랜차이즈 사업은 이러한 고민을 가진 예비 창업자분들에게 새로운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저희는 마케팅 외에도 기프트 쿠폰 발행, 사업과 가맹점주, 임직원 등을 대상으로 하는 멤버십 카드를 발행해 매출 증대와 함께 수익을 보장할 방침입니다. 거대 브랜드 기업이 시장을 차지하고 공격적인 홍보를 벌이고 있는 상황에서 중소규모 개인 카페들이 살아남을 길을 찾기가 쉽지 않다고 할 수 있는데요. 프랜차이즈 가맹으로 돌파구를 찾아 함께 살아남는 길을 만들어 가고 싶습니다.
대기업 브랜드가 아니더라도 훌륭한 품질의 원두를 사용해 최고급 커피를 만들어내는 소규모 카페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홍보 부족으로 인해서 가게 경영에 어려움을 겪기도 하는데요. 이들의 신개념 프랜차이즈 사업이 예비 소규모 카페 창업자분들의 사업에 날개를 달아줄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다양한 전자제품에서는 전자파가 발생합니다. 이 전자파는 서로가 간섭하면서 전자제품의 작동 오류를 일으키는데요. 오늘은 노이즈 필터를 통해 안정적인 전자제품 동작을 이끄는 기업에 찾아왔습니다. 이들의 기술 지금 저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저희 기업은 신속한 대응력과 최고의 기술력을 기반으로 이엠씨 관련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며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강소기업입니다. 저희는 전력 제품의 안정적인 동작을 위한 핵심 요소인 차세대 전자파 노이즈 필터를 개발했습니다. 이 제품은 전자기기의 능동소자에서 발생하는 노이즈가 다른 부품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차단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천이십 년 창립한 이들 기업은 현재 이에스에스, 태양광 인버터 등의 산업용 필터, 항공기, 탱크, 자주포 등에 쓰이는 방산용 필터, 네트워크 장비용 필터, 자동차용 필터 같은 산업용 필터부터 티비와 냉장고 같은 일반 전자제품용 필터까지 다양한 노이즈 필터를 생산하고 있다.
이엠씨란 한국어로는 전자양립성, 전자파 적합성이라고 합니다. 다른 기기에 전파 방해를 주지 않고 다른 기기로부터 전파 방해를 받아도 본래의 성능을 유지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전자기기에서 발생하는 노이즈를 감소하여 다른 전자기기 동작에 영향을 주지 않도록 하는 한편 다른 전자기기에서의 노이즈 영향도 높은 감쇄율로 차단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저희는 이엠씨 관련 제품 제작뿐만 아니라 공인시험기관 및 인증기관에서 전자파 시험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고객들을 위해 이엠씨 컨설팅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국내 대다수 전자파 필터 업체는 소품종 대량 생산하는 형태다. 대부분 기업이 반도체, 민수용, 방위산업 등 특정 영역에 특화한 전자파 필터를 대량으로 만들어 공급한다. 반면 이들은 고객사 제품에 최적화한 맞춤형 이엠아이 필터로 차별화를 꾀했다. 또한 이들은 고객들을 위해 디버깅을 지원하고 있으며 공인인증 시험기관에서 본 시험에 앞서 이엠아이 문제점을 파악, 디버깅 지원하여 불필요하게 낭비되는 시간 및 비용을 절감해주는 업무도 지원하고 있다.
이엠아이가 거의 모든 전자제품에 들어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이 이엠아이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 부탁드립니다.
이엠아이는 전자장치 오작동을 유발하는 전자기 에너지입니다. 이엠아이는 태양 복사나 뇌우 같은 자연현상으로 발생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다른 전기 시스템이나 전자장치에서 비롯됩니다. 엘이디 스크린, 모터, 용접기 및 휴대폰과 같은 모든 종류의 전자장치가 이엠아이를 생성할 수 있고 이 중 일부는 통신이나 전력 제어 등의 교란을 일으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이엠아이 업체와는 다른 이곳만의 특별한 차별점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저희는 창립 시 개발한 차세대 이엠아이 필터를 이차 전지, 반도체, 오 세대 통신장비, 에너지 저장 장치용 전력 변환 장치 등에 적용하여 신시장을 공략했습니다. 기존 업체와는 달리 고객사 장비에 최적화한 맞춤형 필터를 만드는 게 회사의 핵심 경쟁력입니다.
일반적으로 전자장치가 동작하게 되면 필연적으로 이엠아이 노이즈가 발생되며 이로 인해 장비의 오작동 및 성능 저하를 초래하게 된다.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으로 해당 장비에 최적화된 전자파 노이즈 필터 설계와 내구성 및 안전에 대한 신뢰성이 요구된다. 이들 기업은 이를 위해 국가통합인증과 더불어 미주 표준인증인 유엘, 유럽 표준인증인 씨엘 인증을 취득하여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제품을 공급하고 있다.
이차 전지용 노이즈 필터인 디씨 필터를 개발하여 기존 배터리에서 발생하는 노이즈를 억제하고 특허를 기반으로 planar reactor와 변압기를 개발 및 양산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아이에스오 구천일 품질 인증을 비롯해 한국, 미국, 캐나다, 유럽에서 각각 안전 인증을 취득하여 더욱 신뢰할 수 있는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업 부설 연구소를 설립하여 제품 연구 개발을 아낌없이 지원하고 있으며 다수의 전자파 적합성 인증 시험소와 업무 제휴를 맺고 전자파 오류 수정에 적극 대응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창립 이후 차별화된 기술 개발로 인증서를 취득하며 전문성을 쌓아왔습니다. 그 덕에 창업 이래 매출도 꾸준히 성장해 매출이 연평균 육십오 퍼센트 오르고 있습니다. 회사의 구성원과 이익을 공유하고 공동체가 함께 성장하는 것을 경영 철학으로 하여 성과 공유 기업 인증을 취득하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수출, 바우처 사업을 통한 박람회 참여 등을 함께 계획하여 시장 확대와 신규 고객 유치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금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는 변화를 거듭해서 전자파 필터 시장을 선도하는 기업으로 자리 잡겠습니다.
고객사 제품에 최적화한 맞춤형 이엠아이를 제공하고 있는 이들 기업, 계속해서 다양해지고 있는 전자제품 시장에서 이들의 기술력이 더욱더 성장해 나가길 기대하겠습니다.
용접은 제조 현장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필수 작업 중 하나입니다. 다양한 제품들을 제작할 때 꼭 적용되는 단계인 만큼 작업의 완성도는 당연히 흠이 없어야 하는데요. 오늘은 새로운 용접 기술로 고객사들을 만족시키며 신뢰를 얻어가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미래 선진형 용접 기술 함께 확인해 보시죠.
용접은 무엇보다 경험과 노하우가 최고의 자산입니다. 저희 기업은 용접 분야에서 십수 년이 넘는 경력을 가진 저를 비롯해서 많은 베테랑들로 구성되어 고품질의 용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만의 뛰어난 용접 기술과 따라할 수 없는 경력을 경쟁력 삼아 국내 용접 업계에서 최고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문성을 기반으로 일반 용접에서부터 쉽게 도전하지 못하는 특수 용접에 이르기까지 각종 용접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 이들 기업. 고객이 요청하는 그 이상의 결과물을 납품하며 폭넓은 분야에서 많은 고객사들을 확보해가고 있다.
지금의 저희 기업이 있기까지 뒷받침되어준 것이 바로 특수용접입니다. 특히 특수금속 용접은 기존 용접과 비교해 기술과 노하우가 더 필요한 작업으로 저희는 이 특수용접 분야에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 알루미늄 특수용접은 일반적인 용접에 사용하는 아르곤 가스가 아닌 특수한 혼합가스를 사용하여 기존의 결함을 없애고 완벽한 수준의 용접 품질을 얻는 데 도달했습니다. 그리고 힘겨웠던 열원의 한계를 극복하는 성과도 거둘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장비 제조의 초기 설계 및 공정부터 사전 협의를 진행함으로써 비용과 결손을 줄이는 특수용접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빠른 작업과 완벽한 생산을 목표로 이들 기업은 고객과의 상생을 위해 다각도의 노력을 이어가고 있다. 그리고 그 노력의 결과로 이들은 반도체 및 방산과 항공 우주 분야의 주요 부품 용접, 특수 재질 용접 등 풍부한 시공 경험을 보유하게 되었다.
용접 작업은 그 이후에 또 많은 작업들이 추가로 진행될 것이기 때문에 용접 후 마감 상태가 뛰어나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전에 오염물이나 용접 결함을 유발하는 경우의 수를 줄여가고자 세정 작업을 거친 후 용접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가공 후에도 헬륨 detector를 이용하여 이상 유무를 체크하고 용접 품질을 인증하며 고객의 신뢰를 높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혹시라도 이상이 발생한다면 면밀히 원인을 조사, 분석해서 직원 개개인들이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보유한 기술력을 유감없이 발휘하기 위해 이들은 첨단 용접 장비들을 보유하고 있다. 또한 산업장비 전시회 및 박람회에 참석하며 신기종의 용접 장비를 도입하기 위한 시도를 끊임없이 하고 있다.
현재 저희 기업에서는 레이저 용접 장비 세 대를 비롯해서 열 대의 티그 용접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씨오투 용접 장비와 미그 용접 장비, 교정용 프레스 등을 도입했고, 작업 후 용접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검사 장비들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용접 작업에 최적화된 장비들을 다루며 완성도 높은 용접 제품을 고객사에게 납품 중인 이곳은 단지 용접 작업에 국한되어 사업을 수행 중인 것은 아니다. 대한민국 용접 산업의 발전을 위해 기존 용접업계와는 다른 방향도 설정하고 있다.
저희 기업은 단순히 용접을 진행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가공 및 설계 단계까지 전체를 관장하고 있습니다. 또 국내 용접 산업의 발전을 위해서 무엇보다 지속적인 인재 배출이 중요하다고 판단하여 용접 기술자 양성도 직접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도 저희 기업만의 노하우를 더해 고객 만족도를 향상시켜가고 있습니다.
고품질의 용접 작업을 기본으로 하되 이들 기업은 작업자의 안전한 작업 수행을 위해 꼭 안전장비들을 착용하고 있다. 그리고 작업 도중 일어날 수 있는 안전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도록 항상 쾌적한 작업장 환경을 유지하고 있다.
용접 작업은 부품 및 완제품의 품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작업입니다. 하지만 행하는 개인마다 품질이 다를 수밖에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희 기업은 이 중요한 작업을 완벽하게 수행하기 위해 앞으로도 용접 재료와 용접 장비 등에 대한 연구와 투자를 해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제조업의 근간이 되는 용접의 기술 전수를 잘 이어가며 꾸준히 경쟁력을 키우고 고부가 가치를 창출해 나가려고 합니다. 이를 통해 삼 디 업종이라는 편견을 깨고 점차 디지털화 돼가고 있는 용접 현장에 젊은 층들이 많이 도전할 수 있도록 기반을 마련해 나가겠습니다.
대한민국 용접인 오십만 명 시대. 이들 기업은 이곳의 기술력을 이어받을 후발주자들을 위해 이제는 정부가 발벗고 나서야 할 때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들의 말이 실현되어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용접 기술이 세계 최강의 자리에서 빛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